좋습니다.
아우, 네.
웨이브 잡고 먹을게요.
영혼 네 개 있어요.
백팔십칠.
밑에가 드셨어요? 임니?
네, 힐러 시체 먹었어요.
시체. 네네. 아, 나의 금융치료를 뺏길 수 없지.
어, 여기 웨스트가 더 가깝긴 한데.
어,
사우스 웨스트.
네, 웨스트로 가시죠.
예.
네, 알겠습니다.
저쪽에 영혼 하나 더 있어가지고.
음.
네.
뭔데?
와, 중간에 한번 위험했었는데.
힐- 힐러님이 잘 버텨주셨습니다.
예, 잘 버티시는데요.
굉장히 저희 줄타기 있어요. <laughs> 죽을 뻔했어요, 진짜.
다 같이 한번 딸피가 됐었어요.
아, 이거
<laughs>
네.
갑바 한 번 잘못 써가지고 가죽이 좋은 것 같아요.
돌려봐야겠다. 이거 되게 궁금하네. 어떻게 겨운지.
저 실수로 그거 세 번 껐어요.
제가 한번 성, 저한테 계속 딜 집중되길래 병사 헬멧 쓰고 그 다음에 성직자 바로 쓴 다음에 빠숑빠숑 때리니까 hellspawn이 눕긴 했거, 했거든요. 그때 같이 조스님이랑 딜 집중됐다 보다. hellspawn이 되게 빨리 누웠어. 갑자기.
맞아요.
바퀴가 갑자기 딸기가 보이길래.
어, 이제 생- 슬슬 생존기 다 쓸 것 같은데 하니까 이미 상대방 한 명이 없어져 있더라고요.
네. <laughs> 저기 이스트 쪽에
좋은 게 좋은 거죠.
아니다.
상, 장, 상, 상자 하나 생겼네요.
네네.
작상.
가운데 질러서 짝상 쪽으로 갈게요.
좋습니다.
힘이 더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확실히 뚜껑 한 번 켰는데도 만화가 모자라긴 했어요.
음, 조금 싸움이 길어져가지고.
Contact south west.
다 빠졌네.
딸피에요. 한번 따, 쫓아가 볼게요. 하나 컷.
끝에 다 왔다.
음, 납치.
어, 한 팀 더 있다.
끌렸다 이거.
한 팀 더 있어요.
오케이. 컷, 다 컷.
다 죽었네.
이거 잡고,
아, 먼저 잡을게요. 한 팀 더 있는 거는 뭐, 뭐 잡팀인가?
밑에 한 팀 더 있었어요.
한 팀인지 솔로인지.
위에, 하, 루팅 안 하신 분 위에 거 하나 하셔도 되고.
아, 제가 먹을게요. 와, 마.
있어요?
얘는
쟤네 한 팀 더 있는 애들은 작상 먹으러 간, 간 거 같네요.
네.
작상 틀린 거 같아서 <laughs> 이거 그냥 먹어도 될 듯.